분들은 상당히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 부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위쪽에서부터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일단 중장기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좀 전에 이제 주식시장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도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저는 지금 현재 굉장히 좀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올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움직여 나갈 걸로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우리 회원님들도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좀 물려서 계신 분들 많은데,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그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좀 보유 홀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나가는 게 맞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계속적으로 가상화폐가 본격적으로 상승 구도를 자꾸 움직여 나간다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좀 이른 감이 있어요. 지난번에 시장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좀 급격하게 하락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연출이 됐는데, 지난 금요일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었냐면, 지금 여기 위쪽으로 지금 좀 큰 흐름을 보면은 이 큰 흐름 상에서는 지금 전체적으로 바닥은 일단 나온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닥이 지난번에 700만원 있는 자리 아래쪽으로 한번 이탈을 하고 반등을 치고 나가는 그런 과정이 좀 진행이 되면서 바닥에서부터 위쪽 방향으로 쭉 치고 나간 부분들이 좀 연출이 좀 됐었고요. 그러고 나서 여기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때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위쪽으로 다이렉트로 치고 넘어가지 못하면, 그러면 다시 한번 꺾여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날 수 있는 부분. 지금 이런 부분들 쪽의 흐름에서 실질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그 제대로 좀 지탱을 좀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인데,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의 어떤 부분의 힘이 아직까지는 좀 뭐 다들 심리적으로 화폐 시장 쪽에 어떤 심리적인 부분에 많이 얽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떨어지는 부분들이 좀 더 느낌이 좀 강해요. 상승할 때의 느낌보다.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떨어졌는데, 위에서부터 그 위쪽에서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자리에서부터 바닥 있는 자리에서부터 위쪽으로 한번 올려치고, 위쪽으로 한번 올려치고 난 이후에 여기 있는 자리까지 떨어지고, 지금 여기에서 다시 반등으로 치고 갈 것이냐, 아니면은 여기 있는 자리를 다시 또 한번 깨고 들어갈 것이냐, 요 부분이에요. 지금 일단 지지권역을 확보했던 자리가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비트코인이 950만원 있는 자리, 950만원 있는 자리에 지지권역을 지난번에 확보를 시켜줬기 때문에 이 950만원 있는 자리는 굉장히 좀 강한 지지 라인선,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자리가 여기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간 부분이 100%다라고 치면 이 100%에서의 눌림 조정 61.8%, 61.8% 눌림 조정을 받는 그 형국의 모습이에요. 근데 위쪽에 저항 라인선들이 지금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뭐 1000만원 있는 자리, 바닥일 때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1000만원 있는 자리가 1차적인 저항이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1080만원 있는 자리, 그 자리가 2차적인 저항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그 1000만원 있는 자리는 지금 뭐 오늘도 한번 위쪽으로 뚫어놨기 때문에 오늘 그 지지 라인으로 좀 일단은 구축을 시켜주려고 하는 모습들은 지금 좀 엿보이고 있고요. 위쪽으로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위에서부터 슬슬슬슬슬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1080만원 있는 요 자리를 돌파 들어가는 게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요 1080만원 있는 자리를 돌파를 들어가면, 제가 어저께 우리 회원님들한테 황금열차 2기 진행을 하면서, 황금열차 2기 진행을 하면서 이 황금열차 2기에 관련된 종목들을 1080만원, 비트코인이 1080만원 뚫고 넘어가면 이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저께 저녁 때 10시쯤인가요? 10시 조금 넘는 시간이었나? 그때 이렇게 보니까 1080만원 있는 자리를 위쪽으로 한번 뚫었다 말았다 뚫었다 말았다 막 그러는 과정에서 옆으로 조금 1080만원 있는 자리에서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이 일부 좀 보여지면서 약간의 기운이 조금 빠지는 그런 모습이 지금 어저께 밤에 좀 보여졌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일단 조금은 보류합시다 라고 제가 어저께 그 카톡방에서 사인을 좀 보내드렸었던 부분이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이 950만원 있는 자리, 950만원 있는 자리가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고, 위쪽으로는 1080만원 있는 자리가 아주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950만원 있는 자리에서 1080만원 있는 자리에 박스권역의 영역, 그러면서 여기 있는 자리에서 좀 출렁출렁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 연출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과연 이 박스권역을 형성을 하다가 위쪽으로 뚫고 넘어갈 것이냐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갈 것이냐, 이 부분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자리에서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면 올라가는 기운이 빠져버리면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려가는 부분인데, 그렇다 그러면 지금 이 비트코인 자체가 950만원 있는 자리를 깨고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시금 한번 더 큰 폭으로 한번 떨어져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여기 있는 이 600만원 깬 자리, 요종 이 자리는 깨지 않을 걸로 판단을 하고는 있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또 한 번 더 내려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상당히 깊은 폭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어요. 자, 그러면 구간을 일단 좀 설정을 한번 해보면은 어느 정도 구간으로 보냐면 비트코인 자체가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950만원을 깨고 들어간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기 있는 750만원 있는 그 언저리 라인, 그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는 시각은 그래요. 제가 보는 시각은 이 비트코인이 위쪽으로 올라갈 부분에 좀 무게를 좀 싣고 있는데 한 번 더 떨어지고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점을 일단 염두에는 좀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알았다 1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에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저는 이 비트코인 시장에 대해서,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는 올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뭐 아주 뭐 흉흉하게 돌아가는 부분이죠. 저 꼭대기에서 비트코인 자체만 하더라도 꼭대기에서 뭐 2,800만 원 있는 자리에서부터 저 아래쪽으로 뭐 600만 원, 700만 원 깨고 뭐 600 몇십만 원까지 한번 확 한번 미끄러졌다. 그러고 나서 지금 아직 제대로 회복을 못하니까 지금 뭐 심리적으로 뭐 엉켜있는 부분들이 아주 엄청나게 많은 부분인데요. 제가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뭐 과거 옛날부터 말씀을 드렸던 뭐 과거 2000년도 뭐 그 부분의 어떤 부분들이나 마찬가지로 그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최근 근래에 미국의 나스닥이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다우지수는 어저께 하락으로 움직였는데 미국 나스닥 지수는 상승으로 움직여 나간다라는 점입니다. 이 가상화폐를 필두로 해갖고 4차 산업혁명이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 지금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아주 굉장히 좀 강하게 위쪽으로 꾸준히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뭐 도표를 뭐 한 두 개 정도만 도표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일단 뭐 간단히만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따가 시간 날 때 좀 여유 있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죠. 이 가상화폐에 대한 뭐 이 역사적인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이것도 뭐 아주 자료가 옛날 자료죠. 옛날에 뭐 가상화폐가 뭐 한 150달러 아니면은 뭐 400달러, 여기서 뭐 제일 높게 나오는 부분이 뭐 한 650달러 뭐 이 정도 나오는 부분인데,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아주 옛날 얘기. 뭐 옛날에는 이랬었다. 뭐 이런 부분들이야. 뭐 옛날에 뭐 피자 사면은 뭐 비트코인 뭐 몇 개를 줬다? 뭐 이런 부분들도 뭐 옛날에 한동안 많이 있었죠. 근데 이 도표를 한번 보시면은 좀 좋겠는데, 이 비트코인 자체가 2015년도에 저점과 고점을 대비를 하면 한 3배 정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2016년도를 따지면은 한 4배 올랐고요. 2017년도를 따지면은 2017년도에는 전체적으로 약 한 30배 정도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아까 업비트에서는 지금 뭐 차트가 좀 잘 안 나온 부분인데, 뭐 나중에 뭐 코인원이나 아니면 다른 차트들을 보면 이런 부분들의 어떤 윤곽들이 나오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 이 가상화폐의 가장 대표다라고 할 수 있는 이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면은 계속적으로 상승폭을 확대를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상승폭을 확대를 시켜나간다라고 하는 부분이 뭐를 의미를 하는 부분이냐면, 물론 시장에서 그만큼 충격을 많이 주면서 출렁거릴 수는 있지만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움직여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뭐 최근 근래에 비트코인을 보면 뭐 2700만원 있는 데서부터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600만원 있는 자리까지 떨어져 내려와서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올라간 부분의 진폭을 본다 그러면 올라간 부분을 일정 부분 눌림 조정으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작년에 최저 저점으로 움직여 나갔던 부분이 82만원 선인데 2017년도 상반기에 걔가 저 위쪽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 그러면 지금 이 비트코인 자체도 우상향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확연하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비트코인뿐이 아니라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 쪽의 어떤 움직임들을 보더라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 쪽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 흐름은 지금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진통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진통이 어느 라인선에서 끝날지는 아직은 더 봐야 되겠어요. 아직은 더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금 현재 있는 부분에서는 상방 쪽의 무게를 조금은 더 싣고는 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하락에 대한 부분도 염두에 일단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느 쪽에서 어느 자리에서 바닥을 잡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서 급상승을 뽑아나갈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지금 조만간에 이번 달 20일이죠. 이번 달 20일에 일정이 하나 잡혀있죠. G20에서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다들 그쪽 때까지의 어떤 눈치 보는 작업이 일정 부분 좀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닌가, 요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 어찌됐건 간에 지금 현재는 좀 비트코인 자체를 박스권역으로 일단은 좀 잡아두시는 게 아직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950만원 있는 자리에서 950만원 있는 자리에서 1080만원 있는 자리, 1080만원 있는 자리, 요 자리에서의 일정 부분의 박스의 영역. 그러고 나서 위쪽으로 이탈을 시키느냐 아래쪽으로 이탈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본격적으로 터닝을 잡고 가느냐 아니면 그냥 바로 치고 가느냐, 이게 결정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조금 서서히 비트코인 쪽도 그렇고 알트코인 쪽도 그렇고 약간은 좀 서서히 좀 접근을 해나가실 필요성이 있을 걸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대신 아래쪽으로 급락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배팅 한번 들어가 줘야죠. 그래서 지금 황금열차 2기가 지금 스타트가 들어갔고 황금열차 2기 쪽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계신데 지금 아직까지는 현재 뭐 종목에 대해서 매수 사인을 드린 종목은 없어요. 그 부분은 일단 타이밍을 조금 잡아놓고 그러고 나서 제가 뭐 종목에 대해서 뭐 매수 사인을 좀 드리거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하고 한만식 대표님하고 같이 결정을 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그러면 지금 현재 내가 코인에 대해서 지금 물려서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9시 30분 지나면서 움직이는 부분이니까 잠시 조금 쉬었다가 제가 조금 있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고 앞으로 전체적인 시각을 어떠한 방식으로 봐줘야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좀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지금 9시 34분이니까 9시 50분, 9시 50분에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